할렐루야. 여러분, 성경에 손을 얹고 말씀을 향한 고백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 말씀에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은혜가 있습니다. 주여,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좌우 앞에 계신 분들에게 잘 오셨습니다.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잘 오셨어요. 예, 하늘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2025년도 추수감사절 예배를 이 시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예배와 또 말씀 가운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성도님들이 매일매일의 삶을 감사의 영으로 충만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몇 년 전에, 그러니까 2013년도인데요. 러시아 우주 항공우주국에서 러시아 전역에 긴급 속보를 전한 적이 있습니다. 우주를 떠돌고 있는 집채만한 커다란 운석 하나가 이제 곧 지구에 도달하게 되는데 곧 대기권을 뚫고 러시아에 있는 첼랴빈스크라고 하는 지역으로 떨어진다는 그런 급박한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니까 이 지역이 난리가 났죠. 거대한 운석이 떨어지면 엄청난 위력의 폭탄이 터지는 것처럼 큰 충격이 예상되었기 때문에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대피하기로 또 이사를 가기도 하고 아주 두렵고 공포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는데, 어느 한 청년이, 그 지역에 사는 한 청년이 신문에 이런 글을 실었습니다. 나는 운석이 우리 집에 떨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글을 쓴 거예요. 그 내용이 이런 내용이거든요. 운석이라고 하는 것은 저 크고 광대한 우주에서 날아온 신비로운 우주의 조각인데, 만약에 그 운석이 우리 집 앞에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우리 집은 이 지구와 우주를 연결하는 통로가 되는 것이고, 우주가 내 집으로 돌아온다는 그 사실을 생각해 볼 때 얼마나 기쁘고 아름다운 일인가, 이런 내용의 글을 썼다라고 하는 겁니다. 놀라운 청년이죠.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이 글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더 이상 운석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청년처럼 아, 운석이 우리 집 앞에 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기대하는 사람들이 점점점 많아짐으로 말미암아 결국 운석을 둘러싼 소동은 가라앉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를 제가 그래서 읽으면서 참 이 청년의 생각, 이 청년의 말이 너무나 멋지다, 그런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누구에게나 운석이라고 하는 것은 두렵고 파괴적인 존재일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어떻게 광대한 우주가 신비로운 그 한 조각이 우리의 집에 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이 청년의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 운석에 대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바꾸었거든요. 두렵고 파괴적인 존재가 아니라 반기는 존재, 또 우리 삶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신비로운 존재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것이 해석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석의 능력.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고 판단하고 적용할 것인가, 이 해석의 능력을 어떻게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저는 삶도 그 삶의 내용들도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박국 3장 16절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선지자 하박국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죄가 너무나 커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떨어졌어요. 얼마나 그 메시지의 내용이 크고 두려웠으면 하박국 선지자는 성경에 기록하기를 마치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릴 지경이었다고 했고, 뼈가 썩는 것 같은 충격 때문에 내 온몸이 떨리고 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무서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아닌 것에 소망을 둔 이 백성을 심판하기 위해 심판하시고 그 위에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선지자는 이 메시지를 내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 것인가 결정하는 순간에 직면했죠. 이 메시지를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이 메시지 앞에 좌절하고 슬퍼할 것인가, 아니면 이 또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으로 믿고 아무리 심판의 어려운 상황이 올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더욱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것인가를 결정해야 하는 순간에 기록 가운데 하박국은 위대한 해석을 내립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미래와 운명을 바꿀 위대한 해석의 핵심은 감사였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말하기를 심판의 때가 오면 우리가 기대했던 무화과나무 열매와 포도나무 열매를 결실할 수가 없고, 우리가 등불의 기름으로 사용하는 감람나무 소춘을 더 이상 기대할 수가 없다. 항상 먹을 것을 주는 밭은 타들어갈 것이고 외양간의 소와 우리의 양은 다 없어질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런 것들로 인하여 결코 좌절하거나 슬퍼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심판을 통하여 이 나라와 이 백성을 새롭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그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라고 믿고 나는 심판의 한복판에서 감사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날이 오더라도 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다 라고 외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하박국 선지자는 현실이 아닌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있었고요. 고통이 아니라 희망을 바라볼 수 있었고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계획이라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감사의 눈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그 러시아 청년이 커다란 운석을 무섭고 파괴적인 존재가 아니라 신비로운 우주의 조각으로 명명하고 감사했던 것처럼 하박국 선지자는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의 상황을 하나님 앞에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기회로 붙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지키고 있는 추수감사절 예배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미국 초창기 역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1600년대 초반에 영국 국교회는 개신교인들을 말할 수 없이 핍박을 했어요. 신앙의 자유를 빼앗고 말씀을 왜곡하는 그런 국교에 대항하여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102명의 청교도인들이 메이플라워의 배를 몸을 싣고 신대륙을 향해 떠났습니다. 대서양을 건너는데 꼭 90일의 시간이 소요됐어요. 고난의 시간이었습니다. 커다란 폭풍우를 만나고 많은 사람들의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고 1620년 12월 20일에 미국 동부 뉴 잉글랜드 주에 있는 플리머스라고 하는 작은 항구에 도착을 했어요. 12월 22일이니까 한겨울에 도착했습니다. 먹을 것도 없었죠. 혹독한 그 겨울을 지낸 동안에 많은 가족들과 친구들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마음껏 하나님 예배할 수 있는 예배당을 지었고요. 자녀들의 교육을 감당할 수 있는 학교를 지었고 그 다음에 자신들의 살 집을 지었습니다.
낯선 환경, 힘든 형편은 분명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그 한 가지 사실로만 감사하고 날마다 감사 예배를 드렸다라고 했어요. 그러나 그 겨울은 너무나 혹독했기 때문에 1년이 채 지나지 않아 50명이 넘는 사람이 죽음을 당했습니다. 102명이 갔는데 거의 반수에 가까운 사람들이 죽은 거예요. 그 겨울을 넘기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이듬해 원주민 인디안들에게 씨앗을 얻어 파종하는 법을 배우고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윌리엄 브래드포트라고 하는 청교도 지도자는 그 당시의 상황을 책을 통해서 아주 자세하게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이 지도자가 사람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대요. 우리는 지금 불안한 상황 가운데, 질병 가운데, 고통 가운데 너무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우리가 한 번 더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 한 주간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어려움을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금식 기도를 선포한 거예요. 그 힘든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그분의 말을 따라서 교회에 모여서 금식하고 한 주간을 하루하루 보내고 있는데 그렇게 기도하고 금식을 했는데도 마음에 평안이 없었습니다. 그때 농부 하나가 손을 들면서 목사님에게 이런 제안을 했대요. 목사님, 제가 한 가지 건의할 것이 있는데 우리가 대서양을 건너오면서 이 혹독한 겨울을 보내면서 많은 친구들과 많은 가족을 잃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기대하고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농사를 짓고 추수까지 하게 되었으니 이제 금식 기도는 그만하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감사 예배를 드렸으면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라고 하는 제안을 했대요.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감사 예배에서 이 사람들이 무엇을 감사했는지가 아직 기록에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기록한 책에 보면은 5가지를 감사했대. 이 사람들의 첫 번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1년 동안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고, 두 번째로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했고, 세 번째는 신앙의 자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고, 네 번째로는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에 감사를 드렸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지난 한 해 우리 가정과 개인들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에 감사를 드렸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를 드린 다음에 도움을 주었던 인디언들을 초대해서 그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함께 잔치를 베풀었던 그날을 기념하며 그 첫 번 감사 예배로부터 추수감사절이 시작이 되었고, 개신교회는 이 추수감사절을 한 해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로 삼는 기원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농부가 신앙을 어떻게 해석했는가를 여러분 주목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어진 환경은 힘들고 어려운 것은 분명했어요. 그건 변하지 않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래서 회개하고 금식 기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 어려운 속에서도 이 사람은 감사를 잊지 않았고, 그래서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를 드리고자 했던 그 탁월한 해석, 탁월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추수감사절은 시작이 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세 가지 내용들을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사람들의 삶 속에서 일어났던 그 운석의 사건, 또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던 하박국 선지자의 신앙 고백, 그리고 기독교 역사 가운데 남겨져 있는 추수감사절의 전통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서 목사인 제가 교회를 섬기는 이 순간 가장 부족한 것이 감사의 마음이 아니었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깨달음이 왔습니다. 물론 목사는 성도들보다 더 많이 감사하죠. 그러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하박국 선지자가 가졌던 감사, 혹은 초창기 이 청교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혹독한 현실 속에서의 감사, 그리고 그 운석이 떨어지는 그 현장 속에서 그 운석에 대해서 감사했던 그 청년들의 그 충만한 감사에까지는 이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회개가 되더라고요. 어쩌면 제 영혼이 부유한 영혼이 아니라 가난한 영혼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내 삶 가운데 감사가 부족했기 때문은 아닌가. 제가 좋아하는 본회퍼 목사님은 감옥에서 어떤 말씀을 했냐면, 우리는 감사함을 통해서 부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왜 설교 제목이 오늘 이렇게 기록이 되었냐면 이분의 말씀이거든요. 감사할 줄 아는 영혼은 부요로운 영혼이에요. 그러나 감사를 잃어버린 영혼은 빈곤한 영혼이 될 수밖에 없다. 가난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떠올리면서 제가 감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들이 무엇이 있었는가 하나하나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 제가 깜짝 놀란 사실이 무엇이냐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감사할 제목이 너무나 많아요. 근데 우리는 때때로 내가 무엇이 감사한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살아가서 그렇지, 가만히 제가 앉아서 생각해 보니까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밥을 대체적으로 잘 먹는 것도 감사했습니다. 좋아하는 커피를 여러 잔 마셔도 밤에 잘 잘 수 있는 것도 감사했고요. 늘 가족을 그리워하며 사랑하는 일도 감사했습니다. 기쁨으로 교회를 섬기는 매일매일도 하나님 앞에 너무나 감사하다는 고백을 드렸고요. 11층 계단을 하루에 여러 번씩 걸어서 오를 수 있다는 것도 너무 감사했어요. 아내와 함께 광주의 밤거리를 손잡고 걷는 일들 생각해보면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제가 어제 장례식장을 다녀왔는데 돌아오면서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 내가 오늘도 이렇게 숨을 쉬며 가정과 교회를 섬길 수 있게 해주신 것도 너무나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생각을 하다 보니 제가 6살 때 큰 트럭에 부딪혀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크게 다치지 않고 살게 해주신 것도 감사했고, 청년 때 교회 수련회 홍천강에 갔다가 물보라에 휩쓸려서 죽을 뻔 봤는데 기적적으로 살아난 것도 하나님 앞에 감사했고, 조선소에서 일할 때 높은 곳에 떨어져 죽거나 크게 다칠 뻔했는데 가까스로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것 생각해 볼 때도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국가와 부모님은 내가 선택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자랑스러운 나라에서 태어나게 하셨고 사랑 많은 부모님 밑에서 자라게 하신 것도 너무너무 감사했고, 얼마 전 지리산 둘레길을 걷다가 엷은 햇살과 물소리와 새소리가 어우러져서 정말 신비로운 향기가 내 마음과 영혼을 감쌌던 그 순간을 떠올릴 때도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하루하루의 일상을 통해서 매일매일 경험하는 그런 일들에 대한 감사였어요. 우리 한의원 집사님이 방송에 나오셔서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과 삶 속에서 늘 경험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나 다 시인이 될 수가 있다. 그런 말씀을 하셨던 말씀이 기억이 나서 가만히 눈을 감고 보았더니 지난 겨울 펑펑 쏟아지는 눈들도 생각이 나고, 무등산 너머 불어오는 따뜻한 봄바람도 기억이 났고, 장대처럼 쏟아졌던 그 여름의 소나기들, 또 늦은 저녁 교회 풀밭에서 울던 귀뚜라미, 양림동 거리에 흔히 떨어져 있는 은행나무 열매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감사한 것으로 제 마음속에 다가왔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통해 예배를 통해서 의미 있게 변화되고 성장되는 모습을 곁에서 지켜보는 것, 카톡을 통해서 자녀들이 전해주는 그런 기특한 소식들을 생각할 때 내 일상은 너무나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삶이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신비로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말씀들을 묵상하는데 제 귀, 그러니까 목양실에서 말씀을 준비할 때 양쪽 사무실에서 너무나 시끄러운 소리가 많이 들렸거든요. 어제 뭐 준비할 것이 많으니까 봉사자들이 교회에 많이 오잖아요. 그 말씀을 준비할 수가 없었어요. 시작할 때는 너무너무 시끄러워서 어떻게 이 소리를 차단할까 그런 생각만 했는데, 제가 감사에 대해서 하나하나 묵상하면서 내 마음이 감사의 깊은 은혜 가운데 들어가다 보니까 한순간에 내 영혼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십니까? 그 시끄러웠던 소리들이 어떤 오케스트라의 아름다운 선율보다 더 아름다운 소리로 귀에 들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변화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딱 하나, 내 마음이 감사로 채워지고 그 감사의 은혜 가운데 거했을 때 놀라운 은혜가 내 마음을 지배하고 다스렸다라고 하는 그런 은혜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그런 것 같아요. 아주 작은 감사가 시내를 이루어 흐르다 보면 강이 되고 바다로 이르는 것처럼 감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감사는 더욱더 깊어지고 넓어지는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신기한 것은 감사를 생각하고 감사를 묵상하면 할수록 감사는 계속 더 많아지는데 딱 한 번 감사하고 그쳐버리면 감사는 더 이상 많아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 감사로 내 마음이 가득 채워지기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의 것들을 눈 돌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원래 다른 사람의 콩은 더 커 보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감사를 집중하다 보면은 내 감사는 적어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저는 목사로서 한 가지 더 부탁드리고 싶은 것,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감사를 받을 수 있는 감사의 용량을 키워낼 수 있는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큰 일보다는 작은 일에 감사할 줄 알고, 좋은 일보다는 힘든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서 올 한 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폭죽처럼 터지는 그런 은혜로운 한 해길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로 내 영혼이 부요로워지고 감사로 내 삶이 아름답게 채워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감사의 해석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감사할 수 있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